사랑하고 존경하는 윤석열 대통령님께. 대통령님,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예술대학교 음악과 삼 학년에 재학 중인 비올라 연주자 한예슬입니다. 올해 스물셋입니다. 오늘 예술의전당 연습실에서 연습을 마치고 홀로 남아 이 편지를 씁니다. 대통령님, 그곳의 밤은 고요합니까? 저는 매일 밤 비올라의 낮고 깊은 음색으로 연주하지만 대통령님께서 계신 그곳의 고요함이 더 깊고 무거울 것 같습니다. 대통령님, 먼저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음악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바이올린이었습니다. 엄마가 예쁜 악기니까 배워보자고 하셨습니다. 작고 화려한 소리를 내는 바이올린. 모든 사람들이 주목하는 악기. 하지만 저는 바이올린이 불편했습니다. 소리가 너무 날카로웠습니다. 너무 튀었습니다. 중학교 일 학년 때 오케스트라에 들어갔습니다. 그곳에서 처음 비올라를 들었습니다. 바이올린보다 조금 큰 악기. 조금 더 낮은 음색. 조금 더 부드러운 소리. 그 소리에 반했습니다. 바이올린은 멜로디를 연주합니다. 주인공입니다. 모든 사람이 듣습니다. 첼로는 베이스를 담당합니다. 묵직합니다. 존재감이 큽니다. 하지만 비올라는 중간입니다. 멜로디도 아니고 베이스도 아닙니다. 화음을 채웁니다. 오케스트라의 심장입니다. 눈에 띄지 않지만 없으면 안 됩니다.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슬아, 비올라는 조연의 악기야. 주인공이 되고 싶으면 바이올린 해야 해. 저는 대답했습니다. 괜찮아요. 저는 주인공이 되고 싶지 않아요. 조연이 좋아요. 비올라가 좋아요. 그렇게 비올라리스트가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힘들었습니다. 비올라는 바이올린보다 무겁습니다. 오래 연주하면 어깨가 아픕니다. 팔이 저립니다. 음역이 애매합니다. 높지도 낮지도 않습니다. 소리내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관심이 없습니다. 연주회에서도 바이올린, 첼로는 박수를 많이 받습니다. 하지만 비올라는, 아, 그것도 있었네. 상처받을 때도 있었습니다. 왜 굳이 비올라를 해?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비올라가 얼마나 중요한지. 오케스트라에서 비올라가 빠지면 소리가 텅 빕니다. 뭔가 허전합니다. 비올라는 바이올린과 첼로를 연결합니다.
고음과 저음을 이어줍니다. 눈에 띄지 않지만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 저는 그것이 자랑스러웠습니다. 대통령님, 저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서울예술대학교에 입학했습니다. 입시 준비는 지옥이었습니다. 하루에 팔 시간씩 연습했습니다. 손가락에 물집이 잡혔습니다. 어깨가 굳었습니다. 하지만 합격했습니다. 합격 통보를 받았을 때 엄마와 둘이 울었습니다. 우리 딸이 예대생이 되다니. 서울예대에서의 생활은 꿈 같았습니다. 아침부터 밤까지 음악만 했습니다. 연습하고 수업 듣고 합주하고 또 연습하고. 힘들었지만 행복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니까요. 교수님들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슬아, 너는 비올라에 재능이 있어. 음색이 정말 아름답다. 감정이 풍부하다. 그 말씀이 큰 힘이 되었습니다. 저는 더 열심히 연습했습니다. 바흐, 브람스, 힌데미트, 슈만. 비올라 레퍼토리를 모두 섭렵했습니다. 대학교 이 학년 때 콩쿠르에 나갔습니다. 그리고 이 등을 했습니다. 시상식에서 트로피를 받았을 때 제 마음속에 한 가지 다짐을 했습니다. 나는 최고의 비올라리스트가 되겠다. 비올라의 아름다움을 모든 사람에게 알리겠다. 대통령님, 저는 이천이십이 년 대선 때 대통령님을 처음 제대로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 저는 대학교 일 학년이었습니다. 솔직히 정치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음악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주변에서 모두 대선 이야기를 했습니다. 친구들도 이야기했습니다. 교수님들도 이야기했습니다. 부모님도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티비 토론을 봤습니다. 대통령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다른 후보들은 화려한 말을 많이 했습니다. 잘 포장된 말들. 하지만 대통령님은 달랐습니다. 솔직하셨습니다. 저는 정치 경험이 없습니다. 하지만 법과 원칙은 압니다. 꾸밈이 없으셨습니다. 불가능한 약속은 하지 않겠습니다. 진정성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음악을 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진짜와 가짜를 구분할 줄 압니다. 음악에서 진심은 소리로 드러납니다. 아무리 기교가 좋아도 진심이 없으면 들립니다. 대통령님의 말씀에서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그날 부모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윤석열 후보를 지지해요. 아빠가 놀라셨습니다. 너가 정치에 관심이 있었어? 저는 대답했습니다. 정치가 아니라 사람을 보는 거예요. 저분은 진짜예요. 대통령님께서 당선되셨을 때 정말 기뻤습니다.
이제 우리나라가 제대로 될 거야. 원칙을 지키는 분이 대통령이 되셨으니까. 비올라리스트의 눈으로 본 십이월 삼 일. 대통령님, 저는 십이월 삼 일 밤 학교 연습실에 있었습니다. 다음 주 정기 연주회 준비로 늦게까지 연습하고 있었습니다. 브람스 비올라 소나타 일 번을 연습하고 있었습니다. 깊고 무거운 곡입니다. 휴식 시간에 핸드폰을 봤습니다. 뉴스 알림이 떠 있었습니다. 대통령 비상계엄 선포. 처음에는 이해가 안 됐습니다. 계엄? 그게 뭐지? 급히 뉴스를 찾아봤습니다. 계속 새로 고침했습니다. 그리고 새벽에 다시 뉴스를 봤습니다. 계엄 해제 육 시간 만에. 저는 음악을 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구조를 압니다. 음악에는 구조가 있습니다. 서주, 전개, 클라이맥스, 종결. 빠르게 시작했다가 빠르게 끝나는 곡도 있습니다. 그것은 스케르초입니다. 장난스러운 곡입니다. 하지만 쿠데타는 스케르초가 아닙니다. 쿠데타는 교향곡입니다. 길고 복잡합니다. 육십육 시간 만에 끝나는 쿠데타? 말이 안 됩니다. 이것은 쿠데타가 아니라 카덴차입니다. 카덴차가 무엇입니까? 협주곡에서 독주자가 즉흥적으로 연주하는 부분입니다. 상황에 따라 즉흥적으로 대응하는 것. 그리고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는 것. 대통령님께서 하신 일이 바로 그것 아닙니까? 다음 날 학교에 갔습니다. 친구들이 난리였습니다. 윤석열 쿠데타 일으켰대. 완전 독재자야. 탄핵해야 돼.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건 쿠데타가 아니야. 육 시간 만에 풀었잖아. 친구가 비웃었습니다. 너 윤석열 팬이야? 얼굴만 보고 좋아하는 거 아니야? 그 말에 상처받았습니다. 저는 얼굴을 보고 판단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음악을 하는 사람입니다. 진실을 듣는 사람입니다. 저는 대답했습니다. 나는 진실을 보는 거야. 사실을 보는 거야. 감정이 아니라 이성으로 판단하는 거야. 대통령님, 저는 오케스트라에서 연주합니다. 오케스트라는 작은 사회입니다. 작은 국가입니다. 바이올린, 비올라, 첼로, 베이스. 현악기들이 있습니다. 플루트, 오보에, 클라리넷, 바순. 목관악기들이 있습니다. 트럼펫, 호른, 트롬본, 튜바. 금관악기들이 있습니다. 팀파니, 심벌즈, 트라이앵글. 타악기들이 있습니다. 모두 다릅니다. 소리도 다르고 역할도 다르고 성격도 다릅니다. 하지만 함께 연주합니다. 하나의 음악을 만듭니다.
어떻게 가능합니까? 지휘자가 있기 때문입니다. 지휘자는 전체를 봅니다. 균형을 맞춥니다. 방향을 제시합니다. 여기서는 바이올린이 커야 해. 여기서는 첼로가 나와야 해. 여기서는 모두 함께 가야 해. 만약 지휘자가 없다면 각자 제멋대로 연주합니다. 소음이 됩니다. 음악이 아닙니다. 국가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대통령은 지휘자입니다. 국민은 오케스트라 단원입니다. 모두 다릅니다. 하지만 함께 가야 합니다. 대통령이 방향을 제시해야 합니다. 균형을 맞춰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 이 나라는 지휘자를 무대에서 끌어내렸습니다. 감옥에 가뒀습니다. 그러면 오케스트라는 어떻게 됩니까? 무너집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대통령님, 비올라는 저에게 겸손을 가르쳐줬습니다. 비올라는 주인공이 아닙니다. 하지만 중요합니다. 화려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필수적입니다. 박수를 많이 받지 못합니다. 하지만 없어서는 안 됩니다. 저는 그것을 받아들였습니다. 나는 주인공이 아니어도 괜찮아. 오케스트라를 위해 봉사하는 거야. 연주회에서 커튼콜 할 때 바이올린과 첼로가 먼저 일어납니다. 비올라는 나중에 일어납니다. 박수도 적습니다. 하지만 저는 행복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제 역할을 다했기 때문입니다. 대통령님도 그러셨을 것 같습니다. 이십칠 년간 검사로 사셨습니다. 화려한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밤낮으로 사건을 수사하셨습니다. 주말도 없었습니다. 위험도 감수하셨습니다. 박수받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나라를 위해 필요한 일이었습니다. 그것이 겸손입니다. 그것이 봉사입니다. 저는 대통령님을 존경합니다. 왜냐하면 대통령님은 겸손하시기 때문입니다. 대통령님, 요즘 저는 연습실에서 자주 웁니다. 슬픈 곡을 연주하면 눈물이 납니다. 엘가의 비올라 협주곡, 슈만의 동화 그림, 브람스의 소나타. 이 곡들을 연주하면서 대통령님을 생각합니다. 대통령님은 지금 얼마나 외로우실까? 대통령님은 지금 얼마나 억울하실까? 그러면 눈물이 나옵니다. 활을 켜면서 울고 연주하면서 울고 연주가 끝나도 웁니다. 룸메이트가 걱정합니다. 예슬아, 무슨 일 있어? 저는 대답합니다. 아니야, 그냥 곡이 슬퍼서. 하지만 진짜 이유는 대통령님 때문입니다. 저는 기도합니다. 연습 시작하기 전에 비올라를 무릎에 올려놓고 기도합니다.
주님, 오늘도 좋은 연주할 수 있게 도와주소서. 그리고 덧붙입니다. 그리고 주님, 윤석열 대통령님을 지켜주소서. 석방시켜주소서. 연주회 전에도 기도합니다. 무대 위에 올라가기 직전 막 뒤에서 조용히 기도합니다. 주님, 실수하지 않게 해주시고 대통령님께도 기적을 주소서. 대통령님, 지금 많이 힘드시죠? 좁은 감방에서 무엇을 하십니까? 무엇을 생각하십니까? 혹시 음악을 들으실 수 있습니까? 만약 들으실 수 있다면 저는 대통령님께 비올라 음악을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바흐의 무반주 첼로 모음곡을 비올라로 연주한 것. 브람스의 비올라 소나타. 힌데미트의 비올라 협주곡 백조를 굽는 사나이. 이 곡들은 깊습니다. 무겁습니다. 하지만 아름답습니다. 슬프지만 희망이 있습니다. 어둡지만 빛이 있습니다. 대통령님의 상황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지금은 어둡습니다. 하지만 빛이 올 것입니다. 지금은 슬픕니다. 하지만 희망이 있습니다. 대통령님, 많은 국민들이 당신을 지지합니다. 저 같은 이십 대 예대생도 지지합니다. 제 부모님도 지지합니다. 제 교수님들도 지지합니다. 제 동료 연주자들도 지지합니다. 우리는 조용합니다. 비올라처럼 화려하게 외치지 않습니다. 크게 시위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기도합니다. 대통령님, 부디 희망을 잃지 마십시오. 저는 음악을 하면서 압니다. 가장 슬픈 악장 다음에는 항상 밝은 악장이 온다는 것을. 베토벤 교향곡 오 번 운명. 일 악장은 어둡습니다. 투쟁합니다. 하지만 사 악장은 밝습니다. 승리합니다. 대통령님의 인생도 교향곡입니다. 지금은 일 악장입니다. 어둡고 힘듭니다. 하지만 사 악장이 올 것입니다. 밝고 승리할 것입니다. 대통령님, 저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저는 그저 평범한 예대생일 뿐입니다. 비올라나 연주하는 학생입니다. 하지만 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기도하는 것입니다. 매일 간절히 눈물로 기도합니다. 진실을 말하는 것입니다. 친구들에게 대통령님은 억울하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연주하는 것입니다. 언젠가 대통령님께서 석방되시는 날, 저는 특별한 연주회를 열고 싶습니다. 정의를 위한 음악회, 윤석열 대통령 석방 기념 음악회. 그 무대에서 저는 가장 아름다운 비올라 음악을 연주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연주가 끝나면 말하고 싶습니다.
이 연주를 윤석열 대통령님께 바칩니다. 정의가 승리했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대통령님. 이 편지가 대통령님께 전달될까요? 아마 어려울 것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씁니다. 제 마음을 전하고 싶어서입니다. 대통령님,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저 같은 예대생 비올라리스트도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을 지지합니다. 당신을 위해 기도합니다. 부디 건강하십시오. 부디 희망을 잃지 마십시오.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비올라는 주인공이 아니지만 오케스트라의 심장입니다. 대통령님도 지금은 무대에서 내려오셨지만 여전히 대한민국의 심장입니다. 언젠가 대통령님께서 자유를 되찾으시는 날, 저는 연습실에서 연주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소식을 들으면 연주를 멈추고 울 것입니다. 기쁨의 눈물을. 그날을 간절히 기다리며 서울예술대학교 음악과 비올라 전공 삼 학년 한예슬 드림. 추신. 대통령님, 오늘 슈만의 동화 그림 네 곡을 연습했습니다. 네 번째 곡 제목이 밤의 노래입니다. 아름다운 곡입니다. 연주하면서 생각했습니다. 대통령님께서도 지금 밤을 보내고 계시구나. 하지만 밤이 지나면 아침이 온다. 밤이 깊을수록 아침은 가까워집니다. 대통령님, 조금만 더 견디십시오. 아침이 곧 올 것입니다. 저는 그날을 위해 가장 밝은 곡을 준비하겠습니다. 비발디 사계 중 봄을 비올라로 편곡해서 그날 대통령님 앞에서 연주하겠습니다. 봄이 왔습니다. 정의의 봄이 왔습니다. 다시 한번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건강하십시오. 대한민국 만세.